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 나연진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MZ세대들의 hot place이자 또 자동차 성지라고 불리는 성수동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자동차와 관련된 스팟 세 군데를 비롯해서 또 배를 채울 수 있는 맛집까지 이렇게 파헤쳐 볼 텐데요. 첫 번째로 르노 성수에 찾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정말 웅장한 분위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또 안에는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들어와 보니까요, 이렇게 르노 성수의 굿즈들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르노 빈티지 포스터들을 비롯해서 르노 의상들, 그리고 자동차 장난감 모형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여기 말고 또 다른 공간은 어떤 모습일지 가보도록 할게요. 네, 르노 성수에는 이렇게 1층에 그랑 콜레오스 차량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랑 콜레오스 블랙 컬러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앞쪽에서도 그랑 콜레오스 갈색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 안에도 또 다양한 컬러들의 차량이 마련되어 있네요. 마지막에는 QM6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컬러도 굉장히 블루 오션빛을 띄우고 있어서 예쁜 컬러인데요. 이렇게 1층에 오시면 다양한 컬러의 차량을 비롯해서 QM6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 여기 2층까지 있더라고요. 지금 바로 2층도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계단이 너무 길어서 오랜만에 운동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중간에 올라가다 보니까 서비스 리셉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차량 관련해서 서비스 받을 부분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맡겨놓고 이렇게 차량 전시도 보시고 또 포토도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기 디저트 카페 휴식 공간에 또 보니까 이 르노가 130여 년에 걸쳐서 추구해온 가치, 그리고 자동차를 전시해놓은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엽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좀 구경하시면서 이거는 뭐지 하고 이렇게 뒤에 설명까지 읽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오, 또 여기 카페를 지나서 와보니까 이렇게 휴식 공간도 있으면서 알카나라는 차량이 전시가 돼 있고요. 아, 피디님이 오늘 저 운동을 좀 <laughs> 시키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버젓이 있었는데 저는 긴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르노 성수 전시회장도 구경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다음 장소로 함께 가보시죠.
네, 저는 지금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바로 옆에 보이시는 이 그레나디어 차량 보니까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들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생애 처음 보는 그런 차를 봐서 굉장히 감회가 남다른데요. 이거는 약간 기술적인 부분이 많은 차량이라고 합니다. 또 바로 저 옆에 블랙 컬러 차량이 보이는데 사파리에서 볼 법한 차량의 모습이라서 좀 생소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짐도 많이 실을 수가 있고 또 캠핑 가시는 분들에게는 최적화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또 돌아보니까 뒤태를 보니까 또 드는 생각은 아웃도어 스포츠나 아니면 뭐 해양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진 차량입니다. 또 여기 현재 전시장에는 두 가지 컬러, 화이트와 블랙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데 선택하실 수 있도록 총 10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잠시 10가지 컬러를 소개해드리면요. 여기 전시되어 있는 화이트 컬러도 있고 이렇게 베이지 컬러, 뭐 블루 컬러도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초록색, 그 다음에 남색, 갈색, 블랙, 그리고 진회색, 그리고 실버색 이렇게 총 10가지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제 바로 뒤에 또 이렇게 액자가 하나 걸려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 오프로드에서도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근데 또 전시장을 둘러보니까요, 이렇게 의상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자켓은 이네오스에 소속된 벨스타프 브랜드의 자켓입니다. 오프로드에서 오토바이를 즐겨 타시는 분들을 위한 자켓인데요. 이 왁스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이 들만한 그런 오프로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딱 최적화된 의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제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고객님들을 위한 라운지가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둘러보니까요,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차량 소개를 정말 자세하게 해놓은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둘러보니까 미술관처럼 그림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가장 눈에 띄는 그림을 한번 보러 갈 텐데 같이 가보시죠. 가장 눈에 띄었던 그림은 바로 이 그림입니다. 이곳이 바로 이네오스 회장님께서 이 브랜드를 만들자, 친구들과 함께 만들자 했던 장소라고 하는데요. 이 공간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친구들과 우리도 한번 이 브랜드를 만들어보자 포부를 다진 장소라고 합니다. 네, 여기 그림에서는 이제 이네오스 창시자인 진 레트클리프 회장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전시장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는 다른 장소로 함께 가보시죠.
네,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이번에는 제가 기아 언플러그드 그라운드에 찾아왔습니다. 또 이곳은 어떤 모습으로 전시가 돼 있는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 딱 들어와 보니까요. 바로 EV3 차량이 보이고요. 저기 바로 뒤에 보시면은 EV3 GT 라인 차량이 전시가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네, EV Experience 글자를 보고 딱 들어오니까 EV6 차량이 보이네요. 저와도 참 익숙한 차량인데요. 또 여기 보니까 주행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시뮬레이터도 마련돼 있습니다. 와, 또 여기 보니까 나의 행성을 찾아줘 with ADAS라고 적혀져 있는데 스크린 앞에 디스플레이를 터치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있는데 저도 한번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Go 버튼을 클릭하니까 스크린 앞 디스플레이의 안내를 따라 체험을 진행해 주세요 라는 멘트가 나왔고요. 네, 저는 EV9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정면 앞에 보이시는 스크린에서 인터랙티브 필름 영상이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정면 스크린에서 EV9과 관련된 영상을 시청해 보실 수 있는 체험의 기회도 주어집니다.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면서 스토리에 맞는 상황극이 펼쳐지면서 A와 B 선택하라고도 나오거든요. 와, 이렇게 체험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신기하네요. 다른 곳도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렇게 영상 체험장을 지나고 오니까 이 차량과 관련된 소재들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눈으로 직접 보고 촉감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재가 준비되어 있는 코너도 봤고요. 이번에는 또 다른 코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와 보시면 지금 EV9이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보니까 뭔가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건 뭘까요? 제가 한번 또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을 돌리면 뭐 자동 차선 변경하는 방법, 그리고 곡선 구간 차로 중앙 유지하는 방법 등 이렇게 다채로운 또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기아 언플러그드 그라운드까지 살펴봤는데요. 다음 장소로 또 가보시죠. 네, 오늘 이렇게 르노코리아 그리고 기아, 이네오스까지 전시장 둘러봤는데요. 이제는 배도 채워봐야겠죠. 자동차의 성지 성수이자 또 젊은이들의 거리인 만큼 저희가 샤브샤브 맛집 강호연파에 왔습니다. 육 기자님과 함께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을 텐데요. 함께 드시러 오시죠. 일단 저희는 2인 세트를 시켜가지고 육 기자님은 마라 세트, 그리고 저는 일반 샤브샤브를 주셨습니다.
네.
전 또 특이했던 게 이 강호연파 샤브샤브는요, 채소와 우삼겹을 이렇게 보물상자에 예쁘게 담아서 주시는 점이 다른 집과는 좀 차별화된 점이라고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육 기자님과 저는 논알콜 하이볼을 시켰는데요. 육 기자님은 어떤 맛이죠?
자양강장이 되는 <laughs> 하이볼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샤인머스켓 좋아해가지고 샤인머스켓 하이볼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같이 짠해서 드시죠.
짠합시다.
자, 짠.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탄산이 섞여 있어서 톡 쏘는 맛도 있거든요. 친구들이랑 와서, 물론 저와 육 기자님은 논알콜이지만 친구들과 이렇게 술 마시러 와도 좋을 것 같고, 육 기자님과 제가 2인 세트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2인 세트로 이 마라와 그리고 일반 샤브샤브, 그리고 이게 뭐였죠?
쫄면 스키야키
스키야키. 네, 그리고 요게 바로 로제 크림 고추튀김 이렇게 주셨고요. 또 논알콜 하이볼까지 음료로 먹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보물상자에 채소와 그리고 우삼겹까지 넣어주셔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연인들끼리 데이트 장소로도 아주 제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먹어봅시다.
네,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계속 침이 고이는데, 그리고 여기 소스가 세 가지 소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유자 폰즈 드레싱, 그리고 sweet chili 드레싱, 참깨 드레싱, 그래서 총 세 가지 드레싱이 준비가 돼 있어요. 저는 방금 전에 sweet chili 드레싱 먹었는데 굉장히 달달하면서도 맛있습니다. 육 기자님 맛 어떠세요, 마라탕? <laughs> 지금 표정이 다 말해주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채소 자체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로제 크림 고추튀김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로제 소스가 겉에 이렇게 발라져 있고 안에는 고추튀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직접 여기서 다 제조를 한다고 하네요.
그쵸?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맛이.
네. 너무 맛있어요.
확실히 MZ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MZ여서 굉장히 좋네요.
나이가.
<laughs> 노코멘트고요. MZ세대입니다, 여러분. <laughs> 뭔가 지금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지 <laughs> 배고파서 그런지 다 맛있는데 마라가 뭔가 한국적인 느낌도 나서 물론 이 일반 샤브샤브도 맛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밥 안 먹어도 될 정도로 배불리 아주 잘 먹었는데요. 이렇게 오늘 젊음의 거리 그리고 자동차의 성지 성수동에서 자동차 관련된 스파 세 군데를 비롯해서 또 마지막에 배까지 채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강호 연파에서 맛있는 샤브샤브까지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도 이 성수동에 오셔서 자동차는 물론 강호 연파에서 배불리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소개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